인사할까요? 네. 네. 둘, 셋. Happiness! 안녕하세요. 레드벨벳입니다. 자, 저희부터
인사할까요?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레드벨벳 조이입니다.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레드벨벳 예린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레드벨벳의 아이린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레드벨벳 슬기입니다.
네, 마지막으로 안녕하세요. 레드벨벳의 웬디입니다.
이렇게 두 곡을 보여드렸는데 어땠어요? 감사합니다.
마지막 순서여가지고 저희가 되게 부담이 되기도 했는데 이렇게 더 많이 큰 호응을 해주셔가지고 더 재밌게 했던 것 같아요. 그죠?
네, 맞아요.
또 날씨도 이렇게 추운데 추우시지 않으세요? 안 추워요? 추워요? 아, 추우실까봐 저희가 더 열심히 해서 이 열기를 전해드리고 싶어서 더 저희가 올라오기 전에 더 열심히 하자고 해서 올라왔습니다.
맞아요.
분명히 올라오기 전까지만 해도 굉장히 추워서 이렇게 덜덜 떨었었는데 지금은 더워요.
네,
<laughs> 이게 여러분들이 이렇게 응원해 주셔서 저희 지금 네, 굉장히 네, 신이 나요. 네.
맞아요, 맞아요.
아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
네, 그리고 오늘 행사가 어떤 행사죠?
서울 브랜드 선포식이잖아요.
네.
Hi 서울에서 I Seoul You로 바뀐 그런 행사 선포식인데 오늘 많은 분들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같이 뜻깊은 행사였으면 좋겠고요. 그러면 저희 다음 노래 들려드릴게요. 무슨 노래죠?
저희 미니 앨범에 수록돼 있는 수록곡이죠?
이 곡 되게 많은 분들이 좋아하셨던 곡이었는데 많이 아셨으면 좋겠어요. 같이 따라 부르셨으면 좋겠고 다음 곡은 Something Kinda Crazy 들려드릴게요.
네.
아시면